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금일은 한덕수 권한대행이 한미협상을 곧 시작해서 하루 이틀 사이에 액화천연가스와 관련해서 한미 간의 화상회의가 예정되어 있다는 내용으로 알래스카 엘엔지 관련주들이 강세였고요. 어, 이후에 로봇 관련주들도 어, 이어서 바텀을 받아서 어, 좋은 흐름이 이어졌다. 그래서 어, 종목들 보면 포바이포 같은 건 프리오사 관련주고, 어, 쭉쭉 보면 유보텍 같은 건 신행정수도 어, 관련주다. 어, 세종시 관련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크라운해태홀딩스도 좀 비슷할 겁니다, 내용이. 어, 그래서 수급이 굉장히 좀 잘 들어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형지아이엔씨는 뭐 이재명 관련주죠, 대표적인. 어, 그래서 보면 뭐 인스피어는 에이아이 관련주로 금일 수급이 이렇게 좀 들어온 부분이고요. 어, 형지글로벌은 뭐 말할 것도 없고 이재명 관련주죠, 유명한. 어, 시간으로는 굉장히 좀 많이 빠졌더라고요, 인물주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사실 제가 뭐 항시 말씀드렸지만, 아, 인물주들은 이제 보지 마세요. 안 보시는 게 맞아요. 어, 그래서 뭐 알에스 오토메이션은 뭐 로봇 관련주고, 뭐 로보로봇도 로봇 관련주, 티엑스알, 어, 티엑스알 로보틱스도 어, 당연히 로봇 관련주죠. 그래서 보면 뭐 로봇 관련주와 이젠 그 가스관 관련주들이 어, 수급이 좀 강한 하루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어, 코스닥 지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 지수 차트를 보시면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렸죠. 어, 바로 돌파가 나와야 됩니다. 이제는 백이십일 선과 육십일 선까지 돌파 좀 나온 다음에 조정 흐름이 나와야지 이후에 완만한 어, 상승을 기대해 볼 수가 있다. 앞전 고점 돌파 흐름이 나오는 완만한 상승 흐름을 기대해 볼 수가 있다. 만약에 이 부분에서 못 넘기고 내일부터 하방 흐름이 나온다면 횡보할 가능성이 커요. 여기서 뭐 쌍바닥 만들고 이렇게 우상향 흐름을 갈 가능성도 크지만 제 경험상으로는 이렇게 좀 횡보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거든요. 어, 예상이 좀 됩니다. 그래서 어, 아예 수급이 현재 들어왔으니 어, 이 앞전에 어, 이평선까지 육십일 선, 백이십일 선 이평선까지 어, 뚫는 모양으로 나와야지 좋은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다. 어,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속 전일도 그렇고 금일도 계속 강조드리는데 일단은 저항대를 다 넘긴 다음에 조정 흐름 나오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조정 흐름도 짧고 어, 앞전 고점 돌파 넘기는 우상향 흐름을 기대해 볼 수가 있다. 어, 만약에 역으로는 쌍바닥 형태로 나올 수도 있는 건데, 어, 앞전 저점 지지 라인까지 내린 다음에 우상향 흐름이 나올 수도 있는 건데, 어, 이거보다는 어, 앞전 매물 다 넘기고 가는 게 좋습니다. 계속 강조드리지만. 그래서 현재까지는 어, 흐름이 나쁘지 않다. 어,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자, 그럼 기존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금일은 뭐 첫 번째 종목은 어, 미트박스예요. 어, 미트박스 같은 경우는 관세 영향을 크게 받지 않는다고 했죠. 아무래도 어, 그 미국의 협상 카드, 어, 이제 소, 그 소고기를 어, 월령 제한을 좀 우리나라에서 하고 있는데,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어, 그 트럼프가 미국에서 관세 협상으로 쓰일 가능성이 큽니다. 어, 그래서 어, 이 부분을 좀 보는 거죠. 어, 그래서 제가 판단했을 때는 어, 여러모로 나쁘지 않아요. 일단은 관세에 대해서 좀 자유로운 종목이 아닐까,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어, 그래서 제가 이날부터 말씀을 드려서 한번 수급 들어왔고, 그다음에 전일도 오일선 무너졌지만 그대로 끌고 가시면 된다. 어차피 앞전 고점 돌파 나오기 때문에 그대로 그냥 끌고 가셔라. 그래서 금일 오일선 돌파 강하게 이십삼 퍼센트까지 강하게 나왔고, 추가 시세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흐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음, 모양 나쁘지 않고, 일단은 어, 제 말대로 어, 이렇게 진입하신, 저를 믿고 진입하신 어, 시청자님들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리고요. 그 다음 종목은 어, 어디 보자. 네, 그 다음 종목 인성정보입니다. 어, 인성정보도 어, 제가 이 부분 때부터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다음날부터 수급이 이쁘게 이쁘게 이렇게 계속 들어왔습니다. 금일 같은 경우 팔 퍼센트까지도 수급이 들어왔죠. 그럼 접전, 그 저점 대비 거의 이십 퍼센트 정도 수급이 이렇게 들어왔어요. 근데 사실 매도하면 안 되죠. 저는 이천 원까지는 간다고 보거든요, 이 종목. 어, 이천 원 부근까지는 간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시간외로 봤을 때도 상한가를 쳤거든요. 어, 이 부분에 이제 상한가를 쳐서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내일의 흐름을 기대해 볼 수가 있다. 갭으로 띄운 다음에 이천 원 부근까지는 저는 충분히 간다고 봐요. 어, 못해도 뭐 그냥 천구백 원까지는 최소로 정한다면 천구백 원까지는 간다. 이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어, 매도하시더라도 한 천구백 원 부근대 이렇게 도달하셨, 했을 때 매도하시는 게 좀 좋아 보이고, 토마토 시스템도 제가 전일 말씀드렸을 거예요. 앞전 어차피, 어, 이렇게, 어, 앞전 고점 돌파를 어, 앞두고 장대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분명히 앞전 고점 돌파 흐름 나올 거다. 근데 밋밋했죠. 어, 어설프게 돌파 나오고 밀었어요. 제대로 된 돌파 흐름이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종목은 이런 형태로 뭐 나왔다고 한다면 위에서 매도를 못했다, 그러나 밀렸다, 그러면 그대로 보유하는 거죠. 왜냐하면 어, 거래량에 비해서 조정이 나왔을 때 소폭의 거래량이죠. 그러니까 아직 떨군 게 아니야. 그건 둘 중에 하나입니다. 밀렸다가 밀린 척하다가 다음날 밑꼬리 달린 형태로 양봉 흐름 달면서 앞전 고점 돌파가 나온다. 아니면 바로 갭을 띄워가지고 앞전 고점 돌파 나온다. 그래서 시간으로 봤을 때는 어, 토마토 시스템이 칠 퍼센트까지 수급이 들어왔어. 그럼 내일은 뭐다? 어, 바로 갭으로 띄워가지고 시세 이 앞전 고점 돌파가 나오는 장대 양봉이 나올 수가 있다. 이렇게 해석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어, 예상대로 수급이 좀 잘 들어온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온코크로스 같은 경우도 브이알 발동까지 떴습니다. 이 종목도 전일 아, 이 종목 좋아 보인다 했는데 유일하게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들 중에서 인스피언 같은 경우는 뭐 금일 첫 상승이 나온 거고, 음, 전일 기준으로 봤을 때 어, 수급이 이어지는 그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들 중에서 수급이 이어지는 어, 연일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 중에서는 어, 온코크로스가 유일하게 시세가 나왔어요. 그래서 음, 온코크로스 같은 경우는 전 여전히 좋다고 보거든요. 이렇게 시세가 나왔어도 더 나올 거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나쁘진 않아 보이지만 일단은 수급이 들어왔고 브이알 발동 걸렸으면 매도하신 게 맞죠. 적당히 매도하시고 다른 좀 보시는 게 어, 더 득이죠, 어찌 보면은. 어, 그리고 온코닉 테라퓨틱스, 이 종목은 제가 사월 말까지 어, 보라 말씀드렸습니다. 앞전고점 돌파도 충분히 나올 수 있어요. 어, 여전히 그 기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어, 이젠 재료죠. 어, 여전히 음, 사월 말에 이젠 그 미국 암학회가 있기 때문에 어, 사월 이십오일부터 사월 말까지, 그래서 어, 이런 재료가 있기 때문에 끌고 갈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겁니다. 계속 기대, 기대를 하면서 어, 수급이 들어올 거기 때문에 어, 일단은 차분히 좀 기다리신 전략이 좋아 보이고, 그럼 유니온 같은 경우는 계속 미국이랑 중국이랑 갈등이 어, 좀 확장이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어, 저는 이 갈등이 당분간 좀 갈 거라 보고 있기 때문에 음, 끌고 가셔도 전 상관없다고 봐요. 이 종목은 이렇게 뭐 흔들흔들 되더라도 끌고 가셔도 상관없다. 앞전고점 돌파 나올 때까지. 어. 그리고 손절 라인을 정한다고 한다면, 만약에 이 종목이 갈 생각이 없다고 한다면 오천팔백 원 깨지면 손절을 하셔야 돼요. 뭐 오천팔백 원 해봐야 뭐 한 오 퍼센트 정도에서 육 퍼센트 정도니까, 어, 왜냐면 상방으로 가면 거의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고 하방으로 가면 육 퍼센트 정도 어, 손, 손실입니다. 근데 해볼만 해요, 이 종목은. 어, 현재 오일선 무너뜨렸다도 다음날 바로 회복해주는 경우가 많아서, 음, 미트박스처럼, 미트박스 전일 오일선 무너졌는데 금일 바로 또 먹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크게 의미가 없어요. 어, 페이크를 많이 써가지고. 그래서 내일 다시 밀린 척하면서 오일선 먹어주는 양봉이 나온다고 한다면 어, 앞전고점 돌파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어, 그런 모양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좀 잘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파이메릭스, 파이메릭스도 여전히 좋아요. 어, 오일, 뭐 시세가 아직은 완벽하게 확 나오는 건 아니지만 조만간 한 방은, 큰 시세 한 방은 나오지 않을까. 왜냐면 오일선과 이십일선이 곧 골든크로스가 됩니다. 지금 역배열이잖아요. 오일선이 우상향 흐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상향 흐름을 하고 있고 이십일선이 우향 흐름을 하고 있어요. 그럼 오, 오일선과 이십일선이 골든크로스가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오일선, 이십일선이 뚫는다는 얘기야. 음, 그러면 좋은 거죠, 어찌 보면. 어. 오일 평균선 이십일선 뚫는다는 거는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 부분 좀 잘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왜냐면 어, 오 일 동안 이제 이십일선에 이제 평균을 넘긴다라는 거는 어, 확실하게 세력이 개입됐다는 증거거든요. 어, 봉보다는 어, 이런 그 캔들보다는 이평선으로 돌파 나오는 게 좀 더 확실해요. 세력 개입에 대한 그런 확신을 본다면. 그 씨지메디텍, 씨지메디텍은 오일선, 이십일선 확실히 넘겼습니다. 금일 확실히 확인이 됐고요. 어, 끌고만 가시면 한방 상방으로 가는 어, 장대 한방 나올 수 있어요. 이제는 어, 모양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 잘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어, 메가터치 같은 경우도 여전히 흐름 나쁘지 않고, 성우도 어, 잘 이제 오일선 타고 잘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사마네트웍스 같은 경우는 모양을 좀 오일선, 이십일선 돌파 나, 흐름이 나왔으니까 어, 내일 정도에 아마 오일선을 잘 이제 탄다면 어, 급등이 나올 수도 있는 형태입니다. 근데 좀 끌고 가시면 한 방은 상방으로 나오지 않을까, 저 이렇게 보여져요. 왜냐면 오일선이 다 올라오면 이게 지지받을 강력한 선은 오일선이거든요. 이렇게 밀린다 하더라도 오일선 꼭지 어, 지지받은 다음에 이제 장대양봉 달 거라 보고 있기 때문에 보통 이런 형태가 많이 나와요. 그래서 어, 사마네트웍스 괜찮아 보이고요. 어, 유도 어, 마찬가지입니다. 모양 여전히 나쁘지 않아요. 어, 만약에 보유하셨다면 끌고 가신 전략 나쁘지 않습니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어, 나와이비 프리유사 관련된 종목들 중에서 금일 포바이포 빼고는 흐름이 대체로 어, 좋진 않았어요. 종목들이. 어, 어, 종목들이 다 상승으로 나왔다가 다 반납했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나우아이비가 좀 좋다고 보는 게 이쁘게 잘 모양을 만들었습니다. 오일선까지 밀린 다음에 밑꼬리 달았죠. 그러니까 이 종목이 밑꼬리가 길기 때문에 내일 시초가가 약세더라도 어, 다시 밑꼬리 다는 형태로 장대 한봉 나와줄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아니면 뭐 옆에서 음봉을 한번 쉰 다음에 내일 모레 이제 목요일 날 때부터 수급이 들어올 수도 있고, 저는 앞전 고점 돌파 나온다고 봐요. 이 종목은 모양이 좀 잡혀있고 재료가 살아있기 때문에 어, 나쁘지 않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어, 제가 강조드리는 좀 안전빵으로 하고 싶으신 분은 솔트웨어 어, 관심 가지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솔트웨어가 갭으로 띄운 다음에 밀어버렸어요. 근데 거래량이 소폭의 거래량이에요. 이 종목은 이제 더 이상 내려갈 자리가 없는 거예요. 내일 살짝 밀면 맥점이에요. 만약에 진짜 뭐 추가적 민다 그럼 아주 좋은 맥점이에요. 손실은 최소화할 수 있고 손실 볼 가능성이 거의 없다라는 거예요. 어, 이렇게 막 장대음봉이 나오지 않는 이상 어, 거의 제가 봤을 때는 살짝 밀다가 오일선 타고 장대음봉 나오고 앞전고점 돌파 나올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리스크는 적고 어, 상승 수익률은 큰 종목이 이런 종목이에요. 어, 급하게만 안 하면 충분히 잡을 수 있겠죠. 급하게 진입만 안 하셨다면, 어, 기다리셨다면 충분히 이런 기회가 올 수 있는 종목이었고, 오브젠도 마찬가지예요. 오브젠도 내일 살짝 밀린다 그럼 밑꼬리 다는 형태의 장대음봉을 앞전고점 돌파 나올 수 있는 형태예요. 이런 종목들은 그래요. 음, 왜냐면 악성 매물을 다 넘겨버린 장대양봉이기 때문에 거래량 실고 앞에 거래량에 비해서 압도적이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어, 역시나 나쁘지 않아 보인다. 오히려 음봉 주장이면 최적의 매수 기회다. 제가 전일 말씀드렸지만 아침에 아마 좀 음봉 달렸을 때 매수하셨을 것 같은데, 음, 만약에 그렇게 하신 시청자님들은 끌고 가시면 됩니다. 어, 무시하시고 끌고 가시면 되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탄소 배출 관련돼서 제가 에코바이오 말씀드렸죠. 에코바이오도 뭐 금일까지는 조정이 나오네요. 긴 밑꼬리, 어, 소음봉이 이렇게 떴는데, 어, 이런 형태면 뭐 다음 날이라도 어, 장대 양봉으로 앞전 고점 돌파 흐름 나올 수 있는 어, 그런 그림이 어, 그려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점 좀 잘 참고하셔서 어, 내일 만약에 혹시라도 음봉 모양 잡혀 있으면 한번 공략해 보셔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뭐 알에스 오토메이션이나 뭐 티에스, 티에스알 로보틱스나 휴림로보, 노보로보 이런 종목들이 수급이 강하게 들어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어, 근데 사실 로봇 관련주를 보잖아요. 그럼 로보로보도 이제 신고가 나왔고, 뭐 효림로봇도 어, 악성 매물, 뭐 최근에 형성된 악성 매물을 좀 넘기는 형태거든요. 삼백일선 완벽히 못 넘겼지만 어, 그래도 추가 시세가 나올 수 있는 형태이긴 해요. 어, 종목들 하나씩 그 본다면. 그래가지고 어, 뭐 이런 종목들을 흐름을 보신다면 로봇 관련주 아마 관심을 갖고 계신 시청자님도 계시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저는 그래도 좀 지주, 너저분한 종목은 좋아하진 않아요. 차라리 티로보틱스 같이 확실하게 모양 잡혀있는 종목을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대항거래량 실려가지고 어, 이게 웃긴 게 원래 이 상한가 첫 번째 상한가 아래일 때부터는 매수 관점인데, 이렇게 깨졌을 때부터는 매수 관점인데 안 했다면 웃긴 거죠 사실. 어, 이 부분부터는, 이 부분부터는 매수를 하는 게 맞단 말이에요. 엄청나게 이제 저렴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현재는 이십일선 저항대 맞고 윗꼬리를 달고 있지만 어, 이 위에서도 다 매집을 한 상태, 어쩌면 강하게 매수 수급이 들어온 상태에서 미는 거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크게 의미가 없다고 봐요. 어, 아마 어, 괜찮을 거예요. 어, 그래서 어, 이십일선이 이렇게 윗꼬리를 달고 밀고 있지만 결국은 다음 날에 다시 이십일선 돌파 나오면서 장대봉 나와도 할 말이 없는 그런 자리가 아닐까. 아니면 이런 형태로 잡힌 다음에 살짝 어, 오일선까지 조정 나온 다음에 뭐 상승 흐름 나올 수도 있고요. 어, 이래나 저래나 어, 저는 만약에 로봇 관련주 매수해야 된다, 그럼 전 티비 로보틱스를 어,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다른 종목은 좀 별로야, 모양이. 이 종목은 그나마 어, 나쁘지 않아요. 어, 모양이 어, 딱히 나쁘지 않아서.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정리를 해드리자면 슐트웨어, 오브젠, 나우, 아이비는 여전히 유효합니다. 어, 내일 슐트웨어나 오브젠이나 나우 아이비 조정 흐름 나오면 매수 진입이에요. 혹시라도 손절하셨다 하더라도 재진입에, 어, 재진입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어, 금일 영상은 어, 여기까지고요. 어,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방송 마치겠습니다.